출시 후 각종 논란이 쏟아진 카제나, 지금도 여전히 논란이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카제나는 슈퍼크리에이티브가 개발한 deck building roguelite RPG로 기존 모바일 게임과 달리 어두운 세계관과 분위기로 초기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하지만 그 관심이 무색하게 출시 전부터 문제가 터지더니 정식 출시 이후에도 각종 논란에 휩싸이며 지금은 인, 낙 게임이라는 멸칭까지 생기게 됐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에도 논란이 멈추지 않고 있다는 점인데요. 먼저 인게임 이슈부터 살펴보면 CBT 시절 존재하던 캐릭터 2D 라이브 배경이 정식 출시 때는 삭제되었고 공식 홈페이지와 인게임 내에서는 성우 이름을 잘못 표기하는 문제까지 발생했습니다. 이후 보안에서도 잡음이 일었는데요. 한 유저가 게임의 보안 취약점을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하드웨어 결함을 이용해 시스템 내부 변수를 확인할 수 있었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심지어 DNS 호스트 파일 편집으로도 직원용 테스트 서버에 접근이 가능했다는 점이 드러나며 기초적인 보안 설정 및 점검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비판이 쏟아졌죠. 그렇다면 운영은 잘하고 있었을까요? 그럴 리가요. 카제나는 자신만의 덱을 완성하기 위해 카오스 던전을 반복해서 플레이해야 하는데요. 해당 던전은 어려운 기준으로 한 판당 20, 30분이 걸리고 원하는 덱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기 때문에 모바일 게임 치고는 피로도가 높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힘들게 만든 덱을 밸런싱 기준을 벗어나는 overpower deck이라는 이유로 하루아침에 강제 너프하겠다고 전했는데요. 물론 게임 운영에 차질이 생길 정도로 심각한 밸런스 붕괴라면 조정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출시 이후부터 지금까지 불편한 문제들을 그대로 방치했으면서 유저에게 유리한 요소만 빠르게 수정했다는 점입니다. 즉 카제나의 운영은 유저 적대적 운영이라는 거죠. 또한 과거 원한 논란이 다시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원한이 갈아엎어지기 이전의 것으로 추정되는 미공개 에셋들이 다수 발견됐기 때문인데요. 해당 에셋을 살펴보면 이전의 캐릭터들 일러스트와 식물들에게 침식당해 변이된 캐릭터 일러스트 등 지금보다 훨씬 분위기 있는 아트 스타일이 포함되어 있는데 현재 일러스트와 비교해보면 과거 일러스트가 어두운 분위기에 더 잘 어울리는 걸 확인할 수 있었죠. 게다가 최근 출시한 신규 캐릭터 유키 역시 낮은 퀄리티의 일러스트로 변경된 채 출시되며 유저들의 실망감은 더욱 커졌죠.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해당 에셋들은 원한 스토리에 맞춰 기존 아트팀이 제작한 일러스트들이었지만 게임사가 스토리와 컨셉을 전면 수정하면서 아트팀도 함께 교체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때문에 커뮤니티에서는 원한 일러스트를 기반으로 AI를 학습시켜 현재 일러스트를 대체한 것 아니냐는 루머까지 제기된 상황이죠. 이런 논란들이 계속 이어진 탓일까요? 스마일게이트가 메인 스폰서로 참가한 국내 최대 서브컬처 게임과 애니메이션 행사 AGF 2025에 참가하지 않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제나는 게임을 어떻게든 이어가기 위해 신규 캐릭터 플레이 방송과 소통 콘텐츠를 업로드하며 유저들과의 접점을 유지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 라이브 방송에서 도망치지 않겠다고 말했던 김 디렉터의 약속과는 달리 정작 소통 방송에는 직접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고 글로벌 방송과 일본 방송에서는 방송사고까지 발생하는 어설픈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게다가 해결되지 않은 논란들에 대해서는 일부분만 해명하고 신규 캐릭터 플레이 위주의 일방적 소통 방송만 이어가며 유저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카제나는 지금도 논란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보안, 운영, 아트까지 어느 하나 조용한 곳이 없죠. 그 결과 유저 신뢰는 여전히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과연 카제나는 이대로 끝나는 걸까요? 아니면 기적처럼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넥슨의 아크레이더스가 멈추지 않는 상승세로 동시접속자 46만 명을 돌파하며 대흥행하고 있습니다. 아크레이더스는 엠바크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extraction shooter 장르로서 적대 로봇 아크로 인해 멸망한 지구에서 인류가 저항을 이어간다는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extraction shooter 장르라고 하면 냉혹하고 입문하기 어려운 장르로 알려져 있지만 아크레이더스는 달랐습니다. 게임에서는 PVP 요소가 존재하지만 초반 미션에서 유저들이 서로를 돕도록 유도하며 고레벨 콘텐츠가 시작되기 전에 소통과 협동을 장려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구조는 게임의 주제인 인류 재건과 맞물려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누구나 들어와서 쉽게 할 수 있는 게임이라는 인식이 심어지며 흥행의 핵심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한 게임 분석업체는 이러한 설계가 아크레이더스만의 독자적인 영역을 구축했다며 흥행 궤도에 진입했다고 평가하기도 했죠. 물론 협동만 강조되면 그저 파밍만 하는 지루한 게임이 될 수도 있겠지만 협력 도중에 배신과 예측 불가능한 전투 상황이 긴장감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extraction 장르 특유의 재미를 그대로 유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쉽다고 했지 편한 게임은 아닌데요. 게임 내에는 대략 200개 가까운 아이템이 존재하며 각각의 쓰임새도 제각각입니다. 아이템 설명에 용도는 표시되어 있지만 퀘스트나 제작될 레벨업에 필요한 재료라는 점은 직관적으로 드러나지 않아 처음엔 다소 혼란을 주기도 합니다. 게다가 프리셋 기능이 지원되지 않아 매 게임마다 장비와 아이템을 직접 슬롯에 하나씩 배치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존재하는데요. 즉, 아크레이더스의 게임성은 훌륭하지만 편의성 부분에서는 아쉽다는 거죠. 현재 아크레이더스는 높은 접근성과 낮은 부담으로 치열한 extraction shooter 시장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줬습니다. 이후의 운영에 따라 이번 성과가 최고점으로 끝날지 아니면 상승세의 시작점이 될지 정해질 것 같네요. 한편 아크레이더스는 정식 출시 이후 모든 플랫폼을 통틀어 400만 장 이상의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이 2025 대한민국 게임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은 지난 3월 27일 출시된 MMORPG로 20년 이상 서비스를 이어온 원작 마비노기의 감성과 생활형 콘텐츠를 계승하면서도 모바일 환경에 맞게 재해석한 작품입니다. 특히 세로 가로 전환이 가능한 플레이 모드와 유저 환경에 맞춘 UI, UX 설계로 편의성을 극대화하며 많은 고유 팬을 형성했는데요. 이런 요소들이 맞물리며 마비노기 모바일은 Z세대 유저 비율이 70% 이상을 기록할 정도로 큰 인기를 얻었고 현재 누적 매출 3천억 원을 돌파한 상태입니다. 대상을 수상한 데브캣 김동건 대표는
게임을 만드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함께 고생한 팀원들과 유저들에게 이 상을 바친다.
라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부분에서 올해를 대표하는 게임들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는데요. 최우수상은 네오플의 퍼스트 버서커 카잔, 우수상은 넷마블 넥서스의 세븐나이츠 리버스, 넷마블 N2의 RF 온라인, 네오위즈, 피의 거짓 서곡이 수상했습니다. 또한 유저 투표로 선정되는 인기 게임상 역시 세븐나이츠 리버스가 차지하며 두 개 부문을 동시에 석권했는데요. 올해 게임 대상은 신규 IP보다는 완성도 높은 IP 재해석과 새로운 시도가 돋보인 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도 속에서도 안정적인 재미를 보여준 게임들이 유저들의 선택을 받은 셈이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올해의 게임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뉴스 영래기였습니다.